이거 아까 줄 서갖고 있을 때다. 어? 이게 뭔데?
생크림 슈브르.
요것이 색깔이 좀 진하니까 덜 맛있을 수 있어. 내일은 더 맛있어.
이거 결제해주세요.
삼천오백 원.
오, 이거 하나 주신 거예요? 우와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생기면 못 받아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리 이거, 이거를, 아, 생맥도 준다는데. 한우 해야 안 되겠는가?
한우 A세트 해가지고 차돌박이 된장찌개 공깃밥 이래 먹으면
응. 좋지, 좋지. 오, 이거 치킨인가?
어, 튀김 타입인데.
응. 반딧불이. 진짜 불, 불 나온다. 고랑지에서.